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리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영상은 낚싯대 왜 이렇게 비쌀까? 오늘은 소비자들과 시청자들이 모르는 그 궁금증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특정 업체나 상인분들께 피해를 주려는 의도가 전혀 없음을 먼저 밝혀드리고요. 낚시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소비자이자 제조자의 입장에서 낚시대의 가격 형성 과정에 대해 순수하게 소비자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준비한 영상입니다. 시청자분들이 낚싯대를 선택할 때 참고하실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자 함을 먼저 밝혀드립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정말로 궁금한 건데, 그 로드들끼리의 원가의 차이가 심한가요?
처음부터 훅 들어오네. 중국산이 거의 이 시장의 90% 이상이니까 오늘은 좀 중국산, 우리도 뭐 거기서 만들고 있으니까
네,
네,
그걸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해보자.
네,
먼저 이 앞에 이제 blank 소재가 있지만, 그럼 이 blank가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낚싯대 이렇게 상품 페이지 같은 거 보면 보통 뭐 카본 몇 프로 이상이라고 다 기재를 해놨잖아.
네, 네.
보통 몇 프로야?
다 90% 이상이죠.
90% 이상으로.
그치? 뭐 95%, 99% 뭐 이렇게 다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사실 그 릴 시트하고 guiding 말고는 전부 다 카본 원단이지. 낚싯대의 주 재료가 90% 이상이 카본 원단일 때 이 카본 원단끼리의 원가 차이를 얘기를 해볼게. 그러니까 카본 원단이 24톤도 있고 30톤도 있고 뭐 40톤도 있고, 이것들이 그 원단이 두루마리처럼 이렇게 롤처럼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 예를 들어서 토레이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 뭐 중국산 원단이 있다고 가정을 하자. 조금 가격 차이가 날 수 있지. 그런데 이 하나의 낚싯대 로드를 만들기 위해서 그걸 다 쓰는 게 아니잖아, 롤. 뭐 롤이 만약에 뭐 이만하다면 그냥 요만큼 잘라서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
네.
그래서 이 원단과 이 원단의 가격 차이가 로드 만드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 나도 토레이든 SK든 썼을 때 좀 놀랬어. 기존의 원단하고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네. 결론은 낚싯대의 주 재료만 얘기했을 때 그 카본 원단끼리는 사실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러니까 원가가 약간의 차이는 있긴 있지만, 그게 보여지는 판매가로 비교해 봤을 때 그 정도의 차이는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그렇지. 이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주제가 왜 이렇게 비쌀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에 그 안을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사실 막 요것만 얘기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대표님, 두 번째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네.
아마도 또 오늘 영상의 핵심이 되는 그런 질문일 것 같아요. 앞서서 그 낚싯대 원가의 차이는 그렇게 크게 안 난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보면은 비싼 낚시대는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네. 제가 봤을 때 비싸게 책정되는 한 5가지 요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브랜드, 두 번째는 국내 생산 로드, 세 번째는 비싼 재료, 네 번째는 국내 유통 과정, 그리고 마지막이 AS 정책, 이렇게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 브랜드는 예를 들어서 뭐 일본의 S, 그리고 D사, 뭐 G사, 뭐 이들은 일단 이쪽 분야 기술에서 가장 앞선 자들이었고, 뭐 개발비라든가 홍보비라든가 뭐 엄청난 금융 비용들을 쏟아붓는 회사들입니다. 그리고 품질 관리 같은 것도 엄청 까다롭기 때문에 사실 폐기되는 양도 어마어마하다고 해요.
음.
이 부분은 뭐 소비자들이 많이 아실 거라 생각하고, 두 번째는 국내에서 제작하는 로드들, 물가 상승이라든가 인건비 상승이 한국에서 많이 이슈잖아. 국내 제작하는 로드들이 조금 더 비쌀 수밖에 없다라는 건 당연히 인지하고 계신 거고, 일단 난 이렇게 생각해. 사실 중국 공장이나 현재 한국 공장이나 로드 만드는 기술에 대해서는 난 큰 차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모두 알만한 조구사 같은 경우 이제 최근에 내가 들은 소식은 중국에서 많이 해올 거라고 이제 하시더라고. 왜냐하면 로드들의 이제 가격도 조금 낮아지고 있고 그런 것들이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중국도 너무 잘 만든다는 거지. 안 좋은 소식이긴 하지, 우리나라 제조업계에 대해서는. 근데 우리 이제 낚시꾼들, 우리 이제 여기 구독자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좋은 소식일 수도 있지. 로드가 저렴해진다는 거니까. 요 정도까지는 되는데, 이제 문제는 국내에서 만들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너무 터무니없이 비싼 것도 많아. 정말 내가 봤을 때는 뭐 몇 배? 그 이상? 말도 안 되게 비싼 경우도 사실 있지.
네, 그러면 세 번째가 이제 비싼 재료 때문이라고 하셨는데, 뭐 때문인지 정확하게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까 토레이 카본은 얘기했으니까 후지 가이드링 아니면 후지 릴시트 이런 거 넣으면, 예를 들어서 후지 가이드링 한 세트에 5만원에서 막 7만원 가는 것들도 있거든요. 우리 로드 가격인데?
그렇죠.
거의 아이들이.
<laughs> 예를 들어서 원가 1만원짜리면 우리가 수입을 해오면 그 법칙이 있어. 그러니까 2.5배에서 3배, 3만원에. 그래서 오늘은 일단 3만원에 한번 얘기를 해보자. 아, 이건 설명해야 돼. 왜냐하면 그렇게 많이 남겨먹냐, 그게 아니라 1만원짜리 들여올 때 1만원에 대한 부가세서부터 관세, 화물, 배로 건너오니까 또 LCL 비용이 또 들고, 그리고 뭐 주말에 묶여 있으면은 창고 비용까지 막 이렇게 내거든. 그런 데서 좀 빠지는 게 한 1배 정도가 빠져. 그래서 1만원짜리를 3만원에 판매를 해도 사실 한 10,000원 정도 남을까 말까야. 그런데 여기에 뭐 어떤 가이드링을 넣어서 또는 어떤 액세서리를 넣어서 1만 원을 더 플러스 시켜보자. 이거 원가를 올리는 거잖아. 그러면 2만 원이 되지. 그럼 판가는 6만 원이 되는 거야.
가격 올리기가 참 좋지. 그러니까 약간 다른 관점에서 이걸 봐봐. 후지 가이드링을 붙이면은 뭐다? 가격 올리기가 참 좋은 거야. 소비자들도 후지 가이드링 달았다면은 그냥 이거 뭐 30만 원, 40만 원? 맞지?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잖아. 원가를 그렇게 해서 올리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 또 판가가 달라지는 이유가 쉽게 이렇게 설명하자. 그러니까 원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왜 판가가 왜 똑같이 그렇게 몇 배나 똑같이 뛰냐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는데, 그랜저 장사꾼하고 제네시스 장사꾼이랑 이게 서로 팔았을 때 마진이 같으면 그게 맞아? 그치. 제네시스는 좀 더 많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느 적정한 액세서리를 넣고 좀 비싼 재료들 넣고 그러면 뭐 2, 30만 원 받아먹기 좋잖아요.
그러면 시청자분들도 좀 궁금해할 것 같고 저도 많이 궁금한데, 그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네 번째가 국내 유통 과정이잖아요. 이 과정 때문에 낚싯대가 비싸진다고 하는데 대체 이게 어떤 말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원가 2만 원 아까 나왔지.
네.
그럼 판가가 6만 원.
6만.
6만 원,
그러면 우린 6만 원에 팔면 돼. 우린 소매니까. 근데 낚시점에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 그럼 우리가 자, 도매를 하려고 그래. 그럼 낚시점에 얼마에 줘야 돼? 편하게 이렇게 생각해. 6만 원에 줘. 하지만 소비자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이렇게 6만 원에 주고선 40%나 50%의 마진을 줘. 10만 원이나 12만 원에 파세요.
음,
그리고 나도 인터넷에 12만 원에 팔고 팀장님도 12만 원에 팔고, 그러면 지금 2만 원짜리가
12만 원.
12만.
12만 원까지 간 거야. 그래서 우리가 도매로 좀 이렇게 가끔 문의가 와도 드리기가 좀 되게 죄송한 게, 우리는 이미 소비자가가 정해진 상태에서 거기서 우리 마진을 깎아서 드리려고 하니까 약간 좀 <laughs> 이렇게 힘든 경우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낚싯대 하나가 이렇게 몇 번의 유통 과정을 겪으면 가격이 올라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매를 하는 거야. 결론은 이렇게 한 번만 더 유통 과정이 생겨도 가격은 비싸진다는 거지. 사실 모르셨을 거야. 이런 유통 과정으로도 가격은 뛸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리가 소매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
음, 약간 현재 많이 거품이 껴있는 상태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런 로드들이 아직은 좀 많죠.
네. 어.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설명해 주실 부분이 이제 AS 정책인데, 사실 AS 정책이랑 판매 가격이랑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건지
예를 들어서 이 루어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이 초리대가 버트대보다 더 비싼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여기엔 가이드링이 많이 붙어 있거든. 그래서 이 초리대가 더 비싼 경우가 많아. 근데 이제 우리가 아까 2만원, 원가 2만원 얘기했잖아.
네.
그럼 얘 1만원, 얘 1만원이라고 했을 때 얘가 부러지면은 AS를 해주지. 1년 1회 뭐 아니면 1회에 대해서 무상 AS를 해드리는데 우리는 1만원이 또 나가야 되잖아. 그치?
네.
손해볼 수는 없잖아. 그걸 미리 AS 정책으로 넣는 거야. 그럼 아까 2만원짜리가 유통 과정까지 한번 겪으면 12만원이 됐지. 그러면 이 AS 정책에 드는 이 초리대 한 개 값을 미리 넣어. 그럼 얼마?
13만 원.
이 아니지.
응?
여기에 넣어.
원가예요?
그렇지.
아,
그럼 원가 얼마?
3만 원,
3만 원씩
그러면 판가는 얼마?
9만 원,
9만원.
9만 원.
유통과정 겪으면 얼마?
18만 원.
18만 원?
많이 본 가격 아니야? 어디서 많이 봤잖아. 이 얘기가 그 중간에 이제 이렇게 상점에서 판매하시는 그런 낚시방 운영하시는 그분들이 나쁘다는 얘기 아니야. 그분들은 아무 죄 없어. 그분들은 정말 낚시꾼들한테 뭐 친절하게 하루 종일 다 설명하고 미끼 팔면서 월세 내시고 막 그러잖아. 그 외의 분들.
그러면 저희도 이제 AS를 1년에 1회 무상으로 해주고 있잖아요.
네.
저희 마리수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건가요? 저희도 원가에 올려서.
우리 가격이 그런 가격이냐?
그러니까요.
솔직히.
<laughs> 사실 울고 싶어요. 이 AS가 사실 최대한 안 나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모두가 부러질 거라는 생각보다는 부러지지 않는 로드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희 브랜드는.
그러니까 작년에 캉테 때 조금 초기에 좀 분량 많았잖아.
네. 네네.
이제 나의 실수로. 그런데 그때만 생각해보자. 자, 좀 많이 팔았어.
네.
그러면 마진이 좀 생겼잖아. 거기서 부러진 분들의 초리대 값이 10,000원씩 10,000원씩 빠져나가는 정책이야, 우리는. 내 호주머니에 돈 들어와 있다가 자꾸 이렇게 10,000원씩 10,000원씩.
손해를 안 보려면은 더 질 좋은 로드를 계속 개발하셔야겠네요.
그쵸. 그게 중요한 거죠.
<laughs> 근데 맞아. 내가 더 튼튼하고 더 내구성 좋은 낚싯대를 만들어야 우리는 마진이 더 좋은 구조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대표님께서 설명해 주신 5가지 요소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네.
근데 저희 마리수는 엄청 저렴한 가격대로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네.
대표님은 왜 이렇게 저렴하게 그 소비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어 하시는 건지, 사실 <laughs> 마진 많이 남겨서 <laughs> 부자 되면 좋은 건데
<laughs> 급여도 올리고.
그쵸.
<laughs> 저희 급여도 올리고.
<laughs>
<laughs>
<laughs> 근데 이제 대표님만의 가치관이 있으신 건지 궁금하거든요.
이건 이제 우리 뭐 까놓고 마리수 홍보하라고 딱 펼쳐주시네. 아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게 저의 역할이죠.
저도 아직까지 비싸서 못 사는 낚싯대가 있어요. 말씀드리자면 뭐 가마가츠 뭐 알잖아.
네.
그런 거 나도 몇백만 원짜리 이렇게 사고 싶은데 비싸서 못 사. 근데 내 옛날에 낚시하면서 사실 그 서러움이 너무 많았어. 이제 주머니에 돈은 없고 저거 사고 싶은데 막 옛날에 그 민물 낚시할 때도 막 파란색 그거 사고 싶었거든. 근데 돈 없어서 못 샀어, 진짜. 그러면서 내가 이제 제조를 뛰어들었고 낚싯대 만들고 있잖아. 끝까지 소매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나는 아직도 그 서러움이 있어. 나는 그 서러움이 있기에 정말 품질 좋은 낚싯대 합리적인 가격에 드리고 싶은 게 뭐 마리수 마인드라고 할까?
네. 오늘 이렇게 낚싯대 가격의 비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봤는데요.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공감하셨을지 안 하셨을지 모르겠지만은 낚시대 가격 형성은 이렇게 형성이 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은 뭐다?
원산지 둔갑.
네, 궁금하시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laughs> 되게 착하게 말한다.
<laughs> 네. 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